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커뮤니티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다운로드 해볼 버그판은 바로 살아남아라 개복치 버그판입니다. 네, 버그판은 네이버 들어가신 다음에 검색창에 살아남아라 개복치 버그판 치시고 살아남아라 개복치 버그판 다운로드 내공백 들어가줍니다. 그 다음 내려가면 이, 이거 있죠. 요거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직접 다운로드, 네, 다운로드를 합니다. 아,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네, 다운로드가 다 됐습니다. 네, 전 이미 깔았기 때문에 취소를 누릅니다. 그 다음 나가줍니다. 그 다음, 네, 제가 여기 중에 몇, 버그판에 몇 가지 팁을 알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버그판 들어갑니다. 네, 나가서, 네, 보-, 포인트 보시죠? 버그판. 네, 그래서 좀 업그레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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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그레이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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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업그레이드. 네. 네, 여기를 보시면 파워업이 들어가집니다. 그 다음에 아시겠죠? 새로운 먹이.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해파리, 오징어, 새우, 청어리, 게, 가리비, 굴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닭새우만 사줍니다. 그러면 좋은 것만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닭새우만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그럼 다른 건 포인트가 좋은데 닭새우가 제일 많으니까 닭새우만 나오면 닭새우만 먹고 더, 더 빨리 크겠죠? 네. 그런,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공략은 제가 볼 때 이거, 이거 파워업에 들어가서 새로운 모험, 이거, 이거, 이거. 그래서 이거 졸, 이게 좋은, 조, 더 비싼 거일수록 더 살아남을 확률이 높을 거예요, 아마. 먹이의 수, 먹이의 수, 먹이의 수. 먹이의 수는 다 해줘야 돼요, 하나하나씩. 네, 먹이의 수는 다 해줍니다. 네. 먹이의 수를 다 해주면 닭새우가 더 많이 나오겠죠? 저는 그렇게, 저, 그러, 그러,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레벨을 엄청 올렸었어요. 거의 마지막에, 마지막 전까지 갔었는데 거기서 아쉽게도 닭새우가 목에 걸려 죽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 아마도 어, 가능성은 드무니까, 네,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이때까지 짧은 영상이었고요. 즐거움에, 즐겁게 플레이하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과, 오, 갔다 갔다 이렇게 구독하기 한 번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제이 커뮤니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